안녕하세요. 바둑푸는 김입니다. 오늘은 타이젬 1단 구간에서 한번 대국을 이어볼게요. 고목은 저는 좀 3-3을 주로 쓰는 패턴을 자주 씁니다. 자, 한번 날일자로 달려볼까요? 개인적으로 고목은 좀 사장된 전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까지 막 좋아하는 전략은 아닙니다. 얻어만 놔도 이게 뭐 이득이지만요. 방 때려서요. 이거는 또 요렇게 가면은 맛이 또 나쁠 수 있어요. 그런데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맛이 상당히 나쁘기 때문에 지금 여기 젖혀가는 거, 여기 젖혀가는 게 있는데 여기 한번 젖혀볼까요? 이거는 좀 활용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래 백집이었는데 지금 이런 식으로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좀 파졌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되는 것 자체가 백이 굉장히 기분 나쁜 자리입니다. 이거 하나 쳐놓고요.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막아 놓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이어 놓을 수도 있는데 전 호구를 하나 칠까요? 이거는 백의 권리를 인정하겠습니다. 하나 그냥 막아 놓는 것도 좀 선수로 보여요. 다음에 막아갔을 때 귀의 맛이 엄청 나쁘거든요. 뭐 이건 맞겠죠? 지금 상대방이 귀를 확실하게 눌렀기 때문에 이거는 흑의 만족인 것 같아요. 이거 견딜 수 있어요? 한번 물어볼게요. 이걸 지금 견딜 수 있다고요? 이렇게만 둬도 수가 굉장히 기분 나쁜 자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막아볼까요? 지금 사실 크게 수읽기를 안 하고 두고 있는데요. 이제 패맛이 하나 남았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패감을 만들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젖히는 게 좋은 것 같고요. 단수를 하나 치고 있고요. 여기 맞겠죠? 거기요? 좋죠. 패는 여기 패 때문에 못 걸 거예요, 아마. 패를 한번 걸어볼까요? 그게 꽃놀이 패기 때문에 백이요. 백 입장에서는 재앙이죠.
패를 걸어오는 게 있고요. 여기를 지금 메우는 그런 패가 있는데요. 아니다. 여기를 끈, 이런 거? 뭐 이것도 뭐 패감이긴 하네요. 아니면은 아예 끊자고 이제 여기 전체를 흑을 좀 공략하는 그런 패감도 가능은 해요. 근데 어느 쪽이든 저기 좀 곤란해 보입니다. 아, 여기 단수를 치고요. 때릴 때 늘어가는 그런 수가 있긴 하네요. 그러면은 흑도 봅시다. 일단 이거는 돌이킬 수 없습니다. 이제 여기를 끊을 거예요. 저는 여기를 끊어두게 되면요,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여기가 축으로 잡힌 순간 여기 뻗어도 좀 백 입장에선 좀 어려운 전투예요. 뻗어둘게요. 백의 지금 최대 모양은요, 여기인데요. 지금 거우 모양이 깨져버렸습니다. 백 입장에선 좋을 리가 없죠. 하나 밀고요. 둘 때 한 번 더 밀게요. 백이 지금 초반에 상당히 많이 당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를 하나 이긴다. 호구로 지켜서요. 이거는 빈삼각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를 하나 꼬부릴게요. 지금 여기 붙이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를 지금 뚫어가는 게 모양의 급소로 보입니다. 단수를 치면요, 여기 치면요, 여기를 지금 이어서요. 좀 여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백 입장에선 좋을 게 없어 보여요. 그렇다면 지금 흑이 있는 것도 가능해 보이네요. 이을게요, 그냥. 그냥 천천히 가면은 웬만해서는 이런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바둑은 급하게 둔다고 급하게 성과를 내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천천히 할 수 있을 만큼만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좀 두껍게 이어놓고요. 이제 상대방은 생각을 하겠죠. 바둑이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을까?
있는 게 제일 깔끔한데요. 그냥 읽을게요. 뭐 백은 언제나 잡으러 갈 수 있으니까. 이렇게만 돼도 사실 여기 지금 맛이 붙여가 있거든요. 받아야 돼요. 어떻게 받아야 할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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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받아야 되네요. 그거는 근데 일단 하나 때려 놓을게요. 중앙에 백돌과 지금 다음번에 이제 젖혀서요. 패를 들어가면 그거는 좀 이제 급소 한 방을 맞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중앙마의 백만 지금 붕 떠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중앙의 백이 계속 보강을 하는 그런 모양이고요. 저는 그러면 하변을 하나, 아니 우변을 하나 받아놓고요. 이제 백도 참을 수 없었나 봅니다. 자, 선수 응수 타진 한번 받으세요. 백이 지금 모양이 굉장히 번잡해졌죠? 그러면은 이제 이쪽을 하나 받습니다. 백이 지금 엄청난 압박감을 느끼고 있을 겁니다. 자, 필요 없어요. 돌을 잡으러 가지 않아요, 저는. 전투를 지금 계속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지금 이런 전투는요, 웬만하면은 흑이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런 데가 지금 다 집으로 굳어지고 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는 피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가 좋을까요? 여기? 집이 지금 백흑이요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그냥 여기 정리할게요. 여기 하나 나가볼까요? 맛이 좀 있기 때문에 일단 여기 입구자로 한번 나가볼게요. 원래는 근데 붙여놓는 게 좀 더 좋아 보이긴 하네요. 일단은 이 102점의 가치도 지금 크기 때문에 차단을 해서요, 최대한 압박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거는요, 그냥 늘어서요, 백이 모양을 갖추지 못하게만 해도 이득입니다. 밀고요. 여기 하나 젖혀 놓을 수도 있고, 지금 한 점 살리는 거 말고 여기 갈라가는 것도 지금 좀 괜찮아 보이는데요. 갈라가 볼게요. 여기 하나 젖히고요.
이거 막아도 이제 모양이 중앙이 점점 단단해지고 있어요. 있고요. 이 백돌이 지금 갈 곳이요. 붙이고 젖히는 건데요. 그렇게까지 막 위험해 보이진 않아요. 중앙 백돌이가 어떡하려고 지금 저런 악수를 둡니까? 일단은 요 돌이 좀 다치더라도 지금 중앙에 백돌이 걸려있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가는 게 좋아 보여요. 일단은 여기 하나 물어놓고요. 상당히 좋은 자리죠. 화변이 다 죽는 한이 있더라도 저는 중앙을 잡으러 갈 거예요. 살 수 있나요? 백이 좀 위험해 보이는데. 꺾고요. 이게 한번 두텁게 시작하면요, 계속 돌이 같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계속, 계속 위험한 상황이 나오는 거예요. 맞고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돌이 끊어지지 않는 게 항상 중요하다고 제가 엄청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진짜로 돌이 한번 끊어졌을 때 이런 식으로 바둑판을 운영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도 곰마, 여기도 곰마, 여기도 곰마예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은 계속 갈수록 뚫 때마다 집이 늘어나는데 백은 쫓기다가 바둑이 끝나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바둑을 좀 두실 때 이런 식으로 한번 운영을 해보시는 게 추천드립니다. 이제 200도 위험하니까 한번 추궁을 들어가는 거예요. 아우, 좋은 행마입니다. 오늘 둔수 백이 둔수 중에 제일 마음에 드네요. 두텁게 하나 때려놓을게요. 흑도 지금 여기를 하나 가일수를 해서요. 만약의 사태를 대비했습니다. 지금 봐도 끝났죠, 사실. 이렇게만 둬도 크게 문제가 될 돌은 아닙니다. 넘어가고요. 지금 여기가요, 단수가 선수고 끊어지면요, 이 돌이 죽기 때문에 큰 문제가 될 수 없는 그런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와서 그냥 바둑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바둑 끝.
수읽기를 시작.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복귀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복귀는요? 복귀를 좀 해보면은 일단은 고목 전략은 이런 식으로 좀 가면 되고요. 여기서요. 실전에 보면 제가 붙였잖아요. 이수의 의미가 사실은 요렇게 끊어서요, 먹을 수도 있는 그런 자리인데요. 근데 지금 저는 약간 요런 식으로 한번 가보려고 했습니다. 이게요, 좀 재밌는 수법인데요. 축구로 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를 젖히면요, 뒤가 싹 다 털리기 때문에 요렇게 진행을 해도 흑백간에 뭐 저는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려고 이런 수를 숨겨놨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서요, 이렇게 되니까 막상 단수 맞는 자리가요, 만약에 흑이요, 만약에 때리게 된다면 백은 여기를 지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런 식으로 되면은 너무 좀 백집이었는데 맛이 너무 번잡해지죠. 그리고 빵 때려지는 것도 자체도 기분이 나쁘고요. 그래서 단수 맞는 자리는 좀 아파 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볼 때 다 들여다보는 것까지는 뭐 그럴 수 있는데, 여기보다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밀어서요, 한번 여기까지는 좀 이런 식으로만 했어도 백흑이 아직 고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되면 좀 괜찮긴 한데, 그래도 백이 여기를 타고 나오면요, 맛이 좀 있긴 한데, 이런 식으로든 아니면 약간 이런 식으로든. 근데 실전보다는 여기 중앙 쪽으로 백이 나오게 되면요, 생각보다 맛이 좀 더 좋은 그런 자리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막히니까 백이 답답해지잖아요. 그리고 팻감 같은 걸 만들려고 이런 수를 둔 건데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요, 끊지 말고 그냥 요렇게 두면요, 웬만하면 비기거든요. 진짜 웬만하면. 아, 이건 잡히는구나. 비기죠? 근데 흑은 후수비기이기 때문에 이렇게는 흑도 좀 생각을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 집을 빅을 냈다는 것만으로도 초반에 뭐 한 10집 정도 이득, 한 20집 가까이 이득을 보긴 했는데 지금 초반이니까 20집짜리는 훨씬 더 많겠죠. 이렇게만 해도 실전보다는 훨씬 나아 보입니다. 근데 끊어서 이게요, 아이고, 패맛이 생겼는데 여기서요, 요렇게 가면은 실제로 어떤 제가 그걸 봤냐면 이러면 잡혔잖아요. 근데 지금 상대방도 이런 걸 보고 아마 지금 패를 버텨간 건데, 사실 지금 바로 패를 하자고 해도 여기요, 이런 식으로 붙이면 때려야 되잖아요. 젖혀지면은 아, 이거는 백이 못 견디죠. 네. 아무튼 이런 약간 귀 쪽에 제가 가끔씩 3-3에 있는 돌이 있잖아요. 그러면은 웬만하면은 더 보면 진짜 무슨 일이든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바둑이 좀 어려워졌고요. 그리고 여기서 돌이 계속 타고 나오면서 이렇게 되니까 중앙에 돌은 붕 떴고 여기 돌은 떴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계속 계속 단단하게 운영만 해도요, 돌을 끊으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좀 액션만 좀 취해도 흑은 한 수 한 수가 지금 다 백을 노려갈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형세를 잠시 보실게요.
보면은 반면 이 집 내 집이잖아요. 그만큼 지금 벌어놓은 집이 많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바둑은 이런 식으로 몰리면은 답이 없다고 하잖아요. 여기 사실 끝났죠. 이 돌이 지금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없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섭섭하니까 여기는 죽었다고 쳐도 여기를 잠시만요. 한번 하고요. 이런 식으로 처리를 해놓고 또 뭐 이런 데 받으면 이런 수는 있었다는 거. 9번 자리 이거는 좀 기억해 주세요. 이렇게 가서요. 여기 귀 쪽 한 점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시 보여드리면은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차단이 되면요. 흑 귀도 아직 좀 맛이 번잡하고요. 아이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만 돼도 귀가 좀 번잡해지죠. 완벽하게 살았다고는 좀 보기 힘든 그런 자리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이 터질 수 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9번 자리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쌍방향 안에 들여다보면 자리는 항상 좋은 자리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타이젬 1단전 마무리하고요. 저는 바둑 두는 개구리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